Good. 아니, 나 회전했잖아. 이러지 마.
어?
어라?
예?
왜? 아, 오케이. 파이어 어웨이.
잘 간, 잘 간 거 아닙니까?
<laughs>
에? 아니, 옛날에 내 프사긴 했어, 저게. 근데 저게 저렇게 돼 있더라? 우와!
아! 와.
어제 내가 일찍 누웠거든, 아홉 시에.
네.
근데 괴담 읽느라 <laughs> 괴담 읽느라 세 시간 동안 읽었어.
계단. 혼자, 혼자.
엄청 무서웠어요, 세 시간 동안.
혼자 있는데 계단이 뭐.
뭐 벌벌 떨면서, 어, 여기 나오는, 이 괴담에 나오는 귀신이 방문에서 날 보고 있으면 어떡하지?
계단은
이러고 이불 들어가서 <laughs> 보고 있었거든.
무서운 게 딱 좋아.
미스테리. 어, 무서운 게 딱 좋아. <laughs> 딱 좋아 시리즈.
<laughs> 난 지금 봐도 무서울 것 같은데. 어, 언니 되게 좋았다.
가라. 어, 이게 크네? 귀신 없어요. 그쵸, 귀신 없지. 저 청주교예요. <laughs> 옛날 동네마다 뭐 그런 거 있었잖아.
아,
저 집 귀신 나온 집이라 막 그런 거 있었잖아.
요즘 신축이 너무 많아서.
그러니까.
저번에 레슨 하러 한번, 지금은 제가 여기에만 있지만 나이스 신축 아파트를 가봤거든요.
응. 아, 가라. 응.
와, 진짜 좋더라. 아파트 아파트를 이어주는 통로가 있는데 막 그 통로도 막 다 유리창이어가지고 막 한강 보이고.
뭐, 뭐, 구, 옛날에 뭐 구름 사다리 이런 거 아니야?
어.
멈추라.
근데 진짜 그냥 눈으로 봐도 클럽 패스 삼 도 이내인 사람이 와, 나이스 컨트롤.
응. 감사합니다.
올해 내가 클럽 패스 고치느라 연습을 엄청 했단 말이에요. 연습해서 지금 내가 오 도 이내로 줄여놨거든요. 그리고 손목을 잃었지.
Good shot. Good shot 카.
감사합니다. 왜?
어, 빠진 거 아니야?
야!
똥남카. <laughs>
해줘. 어이가 없다 진짜. 나 유틸 쳤다고.
응.
내가 진짜 완전 간지나게 컷오프 피니시로. 찹. 아.
뭐야? 뭐가 이렇게 와?
뭐,
<laughs> 너 왜? 아, 나 잘 쳤는데, 이거.
십 년 만에 연락이 왔는데. <laughs>
뭔데, 이거? 개샴푸가.
강아지 한번.
<laughs>
근데 동참은 저거 내가 써야 되는 건가?
개샴푸를?
<laughs>
우리 고양이 샴푸 사야 되는데. 따뜻해지면 빨래 해야 된다, 빨래.
빨래.
양빨.
양빨.
아, 들어가라.
아, 뭐야.
고기. 백구 명이 보고 있는데 왜 이렇게 다 말이 없지?
말 저희랑 대화해요.
맞아요. 말하자마자마자 여덟 명 나가기.
<laughs>
<laughs> 아이, 아이가 아이. <laughs>
아야.
언니 팬이겠는데, 등 운동 중이신 분.
어?
등 운동 중이신 분 언니 팬이겠는데.
응.
등 운동 중이신, 와!
그러니까. 아이고, 오, 미안해.
아, 아, 네 별라이, 네 별라이.
아, 미안, 미안. 어, 우리 부장님도 샷하고 나시 윽 하는데 그걸 들었네요.
진짜 얼굴이 요만하고 정말 정말 구둥신이에요.
음. 불공평해.
불공평해. <laughs> 불공평해.
우리 얼굴이 이만한데.
네. 네.
<laughs> 우리가 얼굴 성장을 대신 해주, 해준 거지.
그러니까. 가자!
Good shot.
Good shot.
어. 혜빈 프로님 다리가 엄청 기시네요. 부러워요.
그럼요. 키가, 키가 큰 걸.
근데 나도 어디 가면 큰 키더라고.
그쵸. 내 눈에는 완전 귀요미 정윤이 언니지.
아니 내가 내가 자, 저번 주 주말에 결혼식장 갔다 왔거든?
네.
그날은 이제 봄이고 하니까 구두가 신고 싶더라고. 와, 근데 다 키가 엄청 작더라. 아니, 아니 놀리는 게 아니고, 아니 생각 내, 내가 이제 운동하는 애들만 있으니까 맨날 키 큰 애들만 보고 하잖아.
<laughs> 골프장에 있으면은 내가 그냥 좀 크지 막 크다는 생각이 딱히 안 들어요.
그렇지.
혈액순환 잘 안 되고. 아, 근데 뭐 또 배구 선수들 보면 배구 선수들은 몸 관리 같은 거 어떻게 하는 거지?
응.
예!
아, 나이스.
예!
아, 나 아니네. 내 버디, 버디 오너 왜 앉아 계세요?
아!
저 다음 달 베트남 가거든요.
나도 쫓아가고 싶다. 아, 아, 그러니까 이게 차리니까 발이 확 묶여.
응?
발이 확 묶여. 스튜디오를 차리니까.
아, 그치.
스튜디오를 차리니까. 자영업자의 눈물. <laughs>
너무 맞을 뻔했어.
나이스, 나이스.
응. 이것 봐. 어찌하여 목 나오셨어.
어찌하여 목마 오셨죠?
<laughs>
<laughs> 넥슬라이스. 어, 양고기 먹고 싶다. 어, 우설구이 먹고 싶다. 언니가 아까 얘기해가지고.
혜빈, 너 밥 먹었어?
저요? 저 점심 먹자.
저녁 먹어야지.
같이 먹고 갈래요?
여기서 우설 먹을래?
어, 좋아요. 나 시간 많아.
<laughs>
아, 안 돼!
샷.
안 돼! 야, 안 돼, 안 돼. 안 돼!
괜찮은데? 어? 아, 이렇게 나가네.
오비.
베트남 음식 뭐 좋아하세요? 쌀국수랑 반미 있는 거 아니야?
쌀국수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나 쌀국수 엄청 좋아하는데. 오리 쌀국수. 베트남 가면 오리 다리를 구워가지고 올려주더라.
맛있겠다.
맛있겠지.
맛있겠다. 나 오리고기 진짜 좋아하는데.
그렇지, 나도. 태국 음식, 난 동남아 음식 다 좋아해가지고.
어, 언니 태국 갔을 때 엠케이 갔어요?
이렇게 안 갔어.
어, 나 엠케이 진짜 좋아하는데.
숙기? 숙기, 숙기, 다이숙기?
쓰기 쓰기.
<laughs>
<laughs> <laughs> 아, 왜 저래. 난 태국 전지 갔을 때 매주 주말에 나갔잖아요.
응. 응.
근데 난 맨날 엠케이만 갔어.
진짜? 태국 같은 데 갈래? 가서 골프 치고 오자, 우리.
가야지.
어때? 아침 일찍 골프 치고 안 가는 거지, 이제 저녁에 놀러.
응.
정윤 프로님 십 킬로미터 기록 여쭤봐도 될까요? 십 킬로미터 제일 빠른 게 오십오 분? 오십오 분?
큰가? 나 칠 번 쳤는디?
어.
안 크겠지?
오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일 빨리 뛴 게. 근데 제가 빨리 못 뛰어요.
아, 크.
나는 오래 뛰는 건 잘하는데 빨리를 못 뛰어.
빼자.
빨리 안 가죠. 그러니까 숨이 차서 빨리 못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빨리 안 가죠. 그냥 빨리 가기 싫어. 그리고. <laughs>
<laughs>
안 돼. 들어가라.
어, 짧았어.
아. 가라. 잘 맞았다, 이거, 근데.
에, 괜찮아요.
와.
와, 아,
프로님도 아이언 뭐 쓰는지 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좋아요. 샤프트는 요거.
저도 보여줄까요?
아.
어때요? <laughs> 나 내가 치는 게 무슨 모델인지도 몰라.
<laughs> 써있잖아요.
어, 근데 관심이 없어. 그냥 봐야 알아, 나는. 난 이렇게 외우지 못해.
저희는 한 달에 한 번 시험 봐요. 던롭 제품에 대한 이해도가 높은지.
던롭 중간고사네.
네. 그래서 그거 <laughs> 시험, 시험 못 치면은 본사 오세요.
음. 그 교육 다시 받아?
배우세요. 네.
어.
음.
아. 나 이제 면허 학원 다니고 면허 딴 거라 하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면허 못 딸 수도 있대.
음.
주위 사람들한테 나 만약에 한 네 번, 다섯 번 떨어지면 어떡해 이랬더니 그럼 운전하지 말래. <laughs> 왜 면허 없냐고 그러면 면허 시험 봐서 다섯 번 떨어졌다고 하면 사람들이 다 납득할 거래.
아. 네.
근데 어떻게든 욕먹겠지. 운전하면 욕먹게 돼 있죠?
아, 욕을 하게 돼 있지.
그러니까 나 혜민이 하는 거 본 적 없는데 욕을 하고 있더라고.
<laughs> 욕을 하게 돼 있지. 멘탈 터졌을 때 운전하면 안 돼요.
난 면허 따고 바로 차를 살 거야.
나는 언니가 한제를 사면 좋겠거든요.
어?
한제? 한제? 한, 한국 국산차.
아, 한, 아, 국산, 국산.
국산차.
<laughs> 한제.
한제, 한제. 어, 한, 한제 아닌가? 뭐지?
국산이라 하지, 보통. 난 픽업 트럭 이런 거 타고 싶어.
픽업트럭?
어떻게 생각해?
아.
멋있지 않아요? 야, 타! 뒤에. 트렁크에 타. <laughs> 아직 면허가 없어요? 저런. <laughs> 면허를 아예, 아예 볼 생각도 안 했어요. 오, 나이스.
감사합니다.
나는 집에서 면허 못 따겠잖아.
응. 아, 어.
뭐 내가 면허 따면 도망다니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지?
몇 달 새 김프로님 머리가 길었다. 맞아요. 언니 지금 살짝 긴 단발이 더 예쁜 것 같아, 나는.
그래? 나 머리 원래대로 길라고.
어.
내일까지.
거기까지?
어, 어때? 우리 엄마 그랬는데 머리 긴 거는 아가씨밖에, 아가씨들, 아가씨 때밖에 못 한다고 젊을 때 하래?
아, 그치. 뭐 애기 나면 다.
야!
아, 아니, 뭐든지 깔끔한 게 제일 예쁜 것 같아, 요즘은.
다 밀어버릴까?
아니, 그.
난 내 성격상 진짜 반삭하고 다니고 싶어.
언니, 근데 짧은 단발보다 지금 중단발이 더 예쁜 것 같아요.
나 짧게 자른 것도 철인하면서 짧게 자른 거잖아. 샤워 빨리 하려고. <laughs> 그 철인하고 나올 때 머리가 길면 되게 불편해. 되게 머리 긴 사람은 막 국, 그 국물이 아니라 <laughs> 물 뚝뚝 떨어지고.
그치, 그치. 근데 솔직히 시험을 안 봤으면 내가 이 클럽들에 대해서 너무 몰랐을 것 같아. 라인업이, 던롭 라인업이 되게 많잖아요.
와. 아이고.
와.
공도 튕겨나갈 만큼 파워의 소유자.
감사합니다.
철인 삼 종 역시 피지컬이. 원래 철인 삼 종 하는 사람들은 사실 근데 몸이 다 사슴처럼 예뻐요. 사슴처럼 말랐거든 다.
<laughs>
나는 근데 사슴이 아니야. <laughs> 난 약간 무스지, 무스. 어떻게 생각해?
두 분 다 골프엔 관심 없음.
골프 뭐 똑같지 뭐.
골프는 그냥, 그냥 생활이니까.
어! 나 핀 맞았어!
와, 오! <laughs> 언니 방금 너무 귀여웠어.
빙고 무스.
아, 사슴.
아니, 사슴은 아닌데 엄, 그 캐나다에 사는 엄청 큰 사슴 있어.
내 눈엔 정윤이 언니 자꾸 귀여운데.
혜빈이한테만 자꾸 귀여워. 버팔로. 나 버팔로 같대.
팔팔.
<laughs> 칠 때 커버 벗기고 다시 씌우고 한 이유가 우드가 추울까봐 그런 건가요? 네, 우드가 추우면 거리가 안 나요. 그래서
어, 너무 크다. 아, 안 돼.
혜빈이 말린 거 아니야?
이글, 이글 고.
가라! 응, 오케이 카.
오케이, 버디.
오케이 카.
나이스. 오케이, 카.
어.
나이스 버디.
오, 나이스. 아이언은 커버 안 씌우네. 외국에 유행하는 밈에는 아이언 커버 씌우면 같이 상종하지 말라는 밈들이 있던데.
한국은 상종을 못할 사람이 너무 많지 않나, 그럼?
근데, <laughs> 근데 아이언 커버 씌우는 사람들은 거의 그러니까 초보가 많죠?
<laughs>
어, 진짜.
그쵸.
근데 너 봐봐. 너 잘 치는 사람 중에 아이, 아이언 커버한 사람도 봤어? 나 못 봤어.
한 번도 못 봤어.
그러니까 아이언 커버를 안 한다고, 한다고 다 못 치는 사람이 아니라 비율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.
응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자 아마추어 분이 되게 잘 치고 구력도 좋은데 장갑을 양쪽 다 끼고 하는 거야.
장갑 두 개는 손 탈까봐. 손 탈까봐 하는 거 아닌가?
어, 나 짱님한테 우드 커버 씌우는 게 추워 하면 거리 안 나가지고 한 건데 진짜 믿고 있어.
아!
어떡해?
어, 언니 나도 벙커 왔어요. 언니가 가서 따라왔어.
그래? 내가 아무리 좋아서 그렇지.
외롭지 않다. 아니 근데 벙커가 은근 비싸대요.
아이고, 야, 또 받았어. 근데 골프 들어가는 건 다 비싸.
어, 맞아.
근데 골프여도 솔직히 너 왜 비싼지 이해 못 하잖아. 바람막이 한 해 막 사십만 원씩 하잖아.
언니 요즘 백만 원 하는데.
난 솔직히 바람막이 뭐 이십만 원 정도는 그래도 그냥 봐줄 수는 있거든?
응.
아, 근데 사십만 원은 너무 비싸지 않아요? 맨투맨 하나에 오십만 원 말이 되냐고.
그거는 브랜드, 아, 나 턱 맞았구나. 어, 안 맞았나? <laughs>
인정?
일단 나는 못 사.
아, 나도 안 사, 근데.
<laughs> 가격은 모르겠고 나는
어, 우리 진짜 이거, 우리 옷 이거 협찬 안 받으면 옷 잘 안 사요, 진짜로. 아니, 이렇게 쳤는데 이게 왜 짧다고? 음.
그 좀 치마나 모자 같은 거를 구매를 하고 유니클로나 이런 브랜드들 있잖아요. 그런 거랑 같이 매치해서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가품도 사요.
아, 안 돼.
가품?
난 골프웨어 가품 파는데 잘 못 봤어.
나도.
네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. 나중에 또 봬요.
아니, 저기, 저기 괜찮은 거 아니야, 여기는.
아, 저기구나. <laughs> 바이바이.